Что тут кто? Нет кого, чё?
Go as planned.
야, 이 새끼 왜 뚫고 들어와? 아씨, 깜짝아. 아! 아유, 장갑차 재미지네. 나왔으면 좋겠다. 아, 박격포. 예, 옵들보스. 어? 오케이. 있네, 안에. 야, 이거 레이더 같다?
Just let us pass if you understand.
드라나다? 안 되는데? 아!
You're going down, I saw this shit!
여기 scav 죽어있는 거 보면 위에 뭐 있을 것 같은데.
Хуя! Гений, да!
있네요.
Вон он, сука!
아니, 씨발!
근데
Ёпти, цепанул его!
나와, 나와, 나와! 아니! 아, 씨발,
살아야겠다.
Блять, буду коцнул я его!
Sorry, sorry, sorry.
아.
Этого кокнул!
이런 맵임 그냥.
아, 김치 한국 뭐야 씨
앞에
응.
저기.
사무실인 것 같은데?
사무실에 킬 있어. 나 사무실 킬캠 미션 있어.
여기를 못 가서 못 깨는 중.
올라갈까?
응? 저거 어떻게 가?
오른쪽으로 돌까?
몰라, 도대체 어떻게 가는 걸까?
어, 얘네가 수류탄만 안 던지면 우리 살 수, 그냥 무적이야.
옆에 벽타기인가? 벽타기 아니야?
이 벽타기는 아닌데.
깜짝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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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깜짝아.
뭐지?
어, 나 걸로 갔다 많이 죽었어.
야,
여기로 가야 돼.
어씨, 나 뒤졌어, 영화. 어, 총소리가 진짜.
신기하다.
어, 죽었다. 뭐야?
아이고!
이게 죽어?
뭐야, 갑자기 죽었어? 그렇지. 맞아.
아, 성장한 그 맛이었네.
아, 반전 느낌.
맛있다.
어, 수류탄, 수류탄! 어!
호환의 수류탄.
<laughs> 난리 났다 저기.
죽었냐?
나 죽었는데?
나 죽었어.
아니, 갑자기 뭐가 쪼그락 떨어지는.
씨발. 여긴 것 같은데?
Ёбнутые нашего!
아, 살려줘, 살려줘, 살려줘. 도와줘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살아있는데?
아, 나 일단 다리부터 수술해. 뛰지를 못해. 뭐야?
어, 제발.
잠깐만, 잠깐만.
아, 뭐가 잡았어, 잡았어. 이거 나 잡았어. 됐다. 장전했어. 어딨어? 잡았어?
하길래 죽어, 아닌가? 아, 어디 숨었어, 얘?
몰라.
근데 약이 없어가지고 지금 뛰지 못하네. 여기 앞으로 지나간 것 같아.
야, 안 가지고 왔어?
어! 어, 뭐야, 뭐야.
여기 있네. 확인하네, 이거.
아, 씨발.
야, 잡았다.
아니, 그 약을 마지막에 다 써버렸어.
어떻지?
피탄 달았다, 피피탄. 잊었다, 이씨.
삐삐. 삐삐, 빵빵, 삐삐, 빵빵.
조용한데? 불안한데?
우와!
그대, 그대. 어, 죽었어!
잡았다. 두 마리 잡았다.
죽었는데, 나?
와, 보스다! 아, 뭐, 씨발. 병신 같은 새끼, 씨발.
아니, SPP탄이.
야야야야야야.
어, 뭐야.
뭐해?
뭐야, 뭐야, 뭐야.
아.
그치.
이 씨발.
뭐하니? 뭐?
왜?
<laughs> 아니, 이렇게 뻘짓하길래. Scav야?
아, 이 새끼 헤드셋 안 꼈잖아.
날 왜 쏴, 씨발.
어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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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미친놈아.
어, sorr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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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orry.
미친놈인가? 와. 나 바위에 구멍 3개 뚫렸는데, 씨발로.
피 많이 나갔어?
이거 너네 이거.
아, 미친. 팔 치료해버렸다.
부숴줘? 팔 때려줘?
나 지금 이게 어디 팔이지? 오른팔 살아있거든?
어.
소금이 이거 내 갑밥 부수던데, 씨발.
오른팔이면 여기지.
어.
어?
고맙다. <laughs> 네가 힘이 존나 센가 보군. 그거 템, 그거 가방
나 2층. 문 여는 소리 났다. 아, 뭐야?
내가 잡을까?
와, 뭐야, 나 뭐야, 나 누가 죽였어. 뭐야?
비켜봐, 비켜봐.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나 뭐한테 맞은 거야?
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
아무것도 없는데?
니 바로 뒤에 있는데.
아, 투명 scav 걸린 거야? 씨발? 아, 씨발. 진짜 병신 같은 새끼.
앞에 줄, 야, 너, 앞에, 앞에.
오케이.
아야, 아, 씨발놈. 뭐야?
뭐야, 줄 죽었는데?
야, 왜 죽음?
뭐야?
누구한테 죽은 거야?
몰라.
야, 줄.
어, 죽더니 빙글빙글 도는데? 왜 이래?
스나이퍼, 테이크 해보자. 어디, 디디디디디디, 디디디.
스나이퍼. 왜?
디디디디. 우리 가고 있어.
뭐야?
<laughs> 질한테 한 건데, 낚인 거는 감자야. <laughs>
아, 디디디디 이지라길래. fuck you로 날리네, 이 새끼. 뭐 뛰어온다.
아, 씨발, 나라.
뭐야?
소금이 개새끼야. <laughs> 나라.
나
아니, 말을 해야지.
말했잖아, 나라고.